코로나19 직격탄을 맞은 자영업자들이 올해 상반기에 빌린 돈이 70조 원을 넘은 걸로 집계됐습니다. 15일 국회 기획재정위원회 소속 장혜영 정의당 의원이 한국은행으로부터 받은 가계부채 데이터베이스 자료에 따르면 올해 6월 말 자영업자 대출 잔액은 755조 1천억 원입니다. 이는 지난해 말보다 70조 2천억 원 증가한 규모입니다. 증가율이 2019년 연간 증가율을 웃돕니다. 또 지난 6월 말 현재 자영업 대출 차주는 229만 6천 명으로 작년 말보다 38만 2천 명이나 늘었습니다. 지난 한 해 증가폭의 두 배를 넘을 뿐 아니라 최근 5년 내 가장 큰 폭의 증가입니다. 가계부채 DB는 한은이 신용조회 회사인 nice평가정보에서 매분기 약 100만 명 신용정보를 수집해서 구상한 통계입니다. 차주수와 대출 잔액의 급증은 코로나19 확산에 따른 걸로 분석됩니다. 장 의원은 올해 추가경정예산을 통해 편성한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같은 일회성 현금 지급뿐만 아니라 영업 중단에 따른 임대료 감면에서부터 필요한 경우 폐업까지 선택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종합적인 대책 마련이 시급하다고 강조했습니다.